자, 우리 요거 방학하기 전에 배웠던 건데 한번 일 번부터 가볼게. 글을 쓴 목적. 우리 가장 중요한 건 반전 뒤 보기로 했죠. 내가 레시피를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이 글을 쓴 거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체크하면 되고요. 어법 같게 일 번에 주어 I 나왔고 뒤에 submitted 나왔는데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동사 쓴 거 문제될 거 없고 앞에 보면 few days ago 며칠 전에 라는 과거 표현도 있기 때문에 과거 동사 쓰는 거 어 괜찮다. 그래서 일 번은 문제될 게 없는 거야. 이 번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주격 보어 자리인데 비동사 뒤에 오는 걸 주격 보어라고 해요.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를 쓰는 게 원칙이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possible이라는 형용사 문제될 거 없다. 삼 번 여기서 any는 뒤에 information이라는 단수명사랑 짝꿍으로 쓰임이라는 특징 정도만 알아두면 되고 사 번에 to know 얘가 조금 이상하네. 왜? 앞에 있는 let의 형광펜 둘이 연결 쫙 해두면 let 대표적인 무슨 동사였어? 사역동사였어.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쓰기로 했죠. 그래서 to know 땡, 그냥 know로 바꿔야 된다. 마지막 오 번은 submitted가 뒤에는 레시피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피피 분사, 제출되어진 레시피 어 문제될 거 없더라. 어법상 틀린 거는 우리 사 번이에요. 그 다음 해석. 이거 어렵진 않았는데 I would like to change. 나 바꾸고 싶습니다. 내 레시피를요. 근데 여기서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까지 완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if는 뭐뭐 하다면 이라는 조건으로 해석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바꾸고 싶다. 근데 여기서는 주의해야 될 게 제발 내가 알게 해줘. 바꿀 수 있게 내 제출된 레시피를 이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에 있는 let은요. 아까 사역동사라고 이야기했죠? 음, 그래서 이거 to know를 know로 바꾸기로 이야기를 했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A번에 preventive는 형용사로 되는 예방의, preventable은 예방할 수 있는, 여기선 preventable이 돼야 됩니다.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해석 먼저 잠깐 좀 보면 pediatrician, pediatrician은 소아과 의사라는 뜻이야. 소아과 의사는 근데 어떤 소아과 의사? 아주 긴 경- 경력을 가진 이 소아과 의사는 보았다. 뭘 보았어? 아이를 보았어. 근데 아이가 어떻게 되는 걸 보았냐면 얘 조금 이상해요. 왜냐면 우리 쓰이는 대표적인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는 절대 안 된다 그랬는데 그래서 to die가 아니라 그냥 die로 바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로 했고요. 그 다음 마저 해석 마무리하면 아이들이 죽는 걸 보았대. 소아과 의사가 뭐로부터 죽었냐면 질병으로부터 죽었대. 근데 어떨 질병 대시 꾸며주네요. 지금은 예방할 수 있는 질병, 뭐에 의해서? 백신에 의해서. 해석 요렇게 마무리됐고 앞으로 다시 돌아오면 preventable의 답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 자, 그 다음 B. 얘랑 얘랑 뭐가 달라? 얘는 쓰다, 소비하다. expend는 확장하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는 확장하다가 답이라는 거, 노력이 확산되어야 돼 라는 것까지 우리 확인할 수 있다. 그럼 지금 문법이 남았는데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 목적어니까 A는 문제될 거 없는 거 이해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B, 어, 생명을 살리는 백신. 어, 문제 없는 거 이해됐고. 그 다음에 C는 방금 전에 이상한 거 확인했지? 지각동사라서 to부정사 안 된다고 이야기했어. 그래서 C는 이상한 거 확인을 했는데 그 뒤에 하나 더. spend 형광펜. Most of their days 시간이죠. 그럼 spend 시간 뒤에는 우리 to부정사 쓰기로 했는데 ing 쓰기로 했는데 ing 쓰기로 했잖아. 이거는 숙어처럼 그냥 외워야 돼. Spend 시간 뒤에는 ing를 쓰는 게 약속이다. 그래서 틀린 거 두 개는 확인을 했고 마지막에 to protect는 뭐뭐하기 위해서 라는 부사적 용법이니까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럼 지금 얘랑 얘 이상한 걸 확인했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바꿔야 돼. 여기서 선생님 dying이라는 ing 쓰면 안 되나요? ing도 괜찮아요. 틀린 이유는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동사원형을 쓰기 때문에 물론 ing도 가능. Spend 시간 뒤에는 ing를 쓴다. 이런 이유로 올바르게 문법 고쳐야 되는 이유까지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서술형에 이유를 적으라는 것도 분명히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저 그럼 밑줄 친. 근데 시간이야. 노력이 확장되어야 되는 시간이래. 이거 클리닉 wall 넘어서서. 그럼 지금 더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 뭐 요런 내용 아니겠어? 그럼 그 의미가 딱 들어간 게 의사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게 필요하다. 이 벽을 넘어서서 그러니까 더 그 외의 것이 필요하다라고 되는 거니까 정답이 삼 번이에요. 자, 그 다음 서술형도 연습해봐야겠다. 부모님이 백신에 대해서 망설이고 있어요. 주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망설임, 주저함이라는 명사 적었으면 되고요. 지금 여기에 본문에 있던 뭐 hesitancy 적었어도 괜찮고 아니면은 여기에는 resistance 뭐 요런 거 적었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어, 대표 답안 변형 가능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도 괜찮고 아니면 요렇게 변형해서 어쨌든 주저함이라고 영작했으면 정답 처리야. 백신의 주저함에도 불구하고 their use. 그럼 여기서 그들의 사용은 여기는 백신을 그대로 받는 복수명사가 되겠지. 이 백신의 사용은 어떻게 돼야 돼? 전파가 되어져야겠죠. 왜냐면 그것들은 보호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they도 계속해서 백신입니다. 누굴 보호할 수 있어? 어린이들과 어른을 보호할 수 있는데 여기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필요해. 그럼 어떤 어른과 아이를 도와줄 수 있을까? 약한 아이들을 도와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의 관건은 their, they라는 복수명사가 지칭하는 게 백신이라는 걸 알았니 몰랐니? 이게 관건이었어. 품사 같은 경우는 명사, 자동사, 여기서 핵심은 자동사 쓰는 겁니다. 자동사 안 쓰면 틀렸어요. 왜냐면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래서 자동사를 적었어야 됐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형용사로 약한이라는 키워드로 영작을 했어야 됐다.
자, 그 다음 넘어가. 세계보건기구는 has rank. 우리 rank 동사로 쓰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평가하다. 세계보건기구는 평가했습니다. 이 백신의 망설임을 세계 위협 중에 하나로 평가를 했다. Many country, 많은 국가들은 are fortunate, 운이 좋습니다. 행운입니다. Have vaccine, 백신이 있어서 행운입니다. 어떤 백신이 있어서 행운이야? 보호하는 백신. 누구를 보호할 거야? 우리의 취약한 어린과 어린이와 어른을 보호하는 백신이 있어서 운이 좋아. 하지만 그 보호는 옵니다. 어디서부터 와요? 지속적이고 많이 널리 퍼진 백신의 사용에서부터 옵니다. Widespread, 광범위한, 널리 퍼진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이것도 우리 수업 시간에 다 했던 건데 allow 형광펜 쳐야 되지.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쓰기로 했고 질병은 충격을 느끼는 게 아니라 충격을 주는 거니까 ing 쓰기로 했고요. C번 같은 경우는 ing 분사를 꾸며주는 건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기로 했으니까 부사가 분사를 꾸며준다 그랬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돼야 돼. 이거는 수업 시간에 다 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 세계 과학계는 divided, 나뉘었다. 다음에 뭐 해야 되는지에 관련해서 해석도 나왔다. 그들은 will have to let, 할 겁니다. These other voices, 이러한 다른 목소리가, 여기서 let은 사역동사니까 이렇게 동사원형으로 고치기로 했고 그들은 이 다른 목소리가 참여하게 할 거 해야 된다, 할 것이다. 결정하는데 참여하게. 어떤 질문과 이슈가 필요로 되는지. 근데 어떤 필요? To be resolved. 여기서 resolve는 해결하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질문 문제가 해결이 될 필요가 있는지. 그들은 주어, 하게 해야 된다 동사. 뭘 하게 해야 돼? 다른 목소리가 참여하는 걸 하게 해야 돼. 그들은 다른 목소리가 참여하게 해야 된다. 결정하는데 다음 문제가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될 필요가 있는지 결정하는데 다른 목소리가 참여하게 해야 된다. 뭐 하기 전에? 실행되기 전에. 자, competition 경쟁, patent 특허, profit 이익. 특허와 이익에 대한 경쟁은 interfere with, 방해합니다. 뭘 방해할 수 있어요? 전체 과학 프로그램을요. 그 다음 최소화하기 위해서 side effects는 부작용이란 뜻이야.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유전자 편집 기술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 이 사회과학자의 우려를 생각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 이것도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예요. 수익 혹은 제휴 링크 이런 거를 통해서 광고 수익 내기로 했고요. 문법은 여기서 making 앞에 있는 people 꾸며주니까 문제 될 거 없고 뒤에 목적어도 있고 이 번에 is는 one way가 주어니까 단수동사 쓴 거 문제 될 거 없고 삼 번에 that 지금 뒤에 보면 유튜버 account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that은 지시어 that이야. 그 유튜버 account 계좌라고 되는 지시어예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뭐랑 병렬이야? 파트너랑 병렬 구조니까 문제 될 거 없고 마지막에 오 번 좀 이상한 게 얘 지금 주어가 동명사 아님? 그럼 단수동사 써야 되는 거 아님? 그래서 지금 오 번 이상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 넘어가요 해서 광고 수익이 이 단어 어려웠다. lucrative 수익성 있는, 수익이 좋은. 근데 수익성이 isn't 없을 때 유튜버는 가져야 된다. 또 다른 창의적인 방법을 돈을 벌. 자, 그 다음 요거 어디가 중요하다 그랬어? 반전 뒤가 중요하다 그랬지. 근데 알고 봤더니 뭔데? 사람들은 큰 수를 이해하지 못한대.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큰 수를 이해하지 못해요. 정답 오 번 고르기로 했고요. 주제를 알 수 있는 이유는 반전 뒤 이유 방금 말했던 거. 어, 반전 뒤가 중요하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저번에 한번 선생님이 알려준 적이 있긴 한데 뭐라고 적어두냐면 지금같이 문장삽입 문제를 풀 때는 대명사가 문제 풀 때 단서가 될 거고 지시어가 문제 풀 때 단서가 될 거고 연결사가 문제 풀 때 단서가 될 거거든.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에 지시어 this effort가 있지. 다음 문장 삽입 요 문장이 들어갈 것으로 고를 때 this effort는 문제 푸는데 힌트가 된다 그 말이야. this effort니까 앞에 반드시 effort가 나와야 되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럼 effort가 어딨냐면 여기 있네. 여기는 effort를 그대로 이어받는 거니까 정답이 일 번이구나 라고 알아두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법 문제 또 바로 가볼게요. 일 번에 reduce 누구랑 병렬이라고? 여기에 prevent랑 병렬이라고 문제 될 거 없어? are 누가 주어인데? 지금 여기에 있는 effort and sophistication이라는 두 개가 주어니까 are 문제 될 거 없고 삼 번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는데 잠만 잠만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럼 능동 써야 돼? 수동 써야 돼? 수동 써야 되죠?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필요하다라고 알아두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요. 해석. 아유, 어려웠는데 이거. 자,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좀만 힘내서. 돕기 위해서 사회가 막거나 줄이는 걸. 뭘 막거나 줄일 거야? damage를. 근데 뭐로부터의 damage를? Catastrophe. 재난으로부터의 damage를. 재난으로부터의 damage를 막거나 줄이는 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과 기술적인 정교함이, sophistication 정교함이란 뜻이에요.
엄청난 정교함이 이용이 돼야 된다. 어려운 단어 또 나왔네. assess는 평가하다라는 뜻이야. 산정한다는 게 평가한다라는 뜻이야. 평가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그 사이즈, 크기와 scope, 범위, 규모를 그 잠재적 실제 손실에 대한. 그럼 다시 가볼까? 잠재적이거나 실제적인 손실의 사이즈, 범위, 소통하고 평가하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노력과 기술적인 정교함이 이용이 되어져야 된다. 사회가 재난으로부터의 데미지를 막거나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 정교함이 이용이 되어져야 된다. 뭐 하기 위해? 평가하거나 소통하기 위해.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 반면에 우리는 실패한다. 막는 거 실패한다. Mass tragedy, 대량 비극을 tragedy, 비극이란 뜻이죠. 비극을 막는데 실패합니다. 혹은요, 조치를 취하는데 실패를 합니다. 줄이는 잠재적인 손실을, 자연 재난으로부터 손실을 줄이는 조치를 취하거나 대량 비극을 막는데 실패한다. 여기서의 관건은 to prevent와 take 이렇게 둘이 병렬 구조라는 걸 알았니 몰랐니? 이게 관건이야. 자, 그 다음 우리 뒤에 보니까 불완전하네. which 답으로 골라야겠다. 그 다음 뒤에 목적어 있네. 그냥 능동 동사 써야겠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네. 그럼 where를 정답으로 적어야겠다. 자, 그 다음 colonized는 식민지 당하는 사람이죠. 식민지 당하는 사람들의 삶은요, harsh, 가혹합니다. Beside, 게다가 많은 유럽 국가들은 growing population, 인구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어려운 단어 또 나왔네. alleviate는 완화시키다, 약화시키다란 뜻이야. 그들은 사회 이 시스템의 부담을 약화시킨대. 보내면서 초과 인구를 그들의 식민지에. 초과된 인구를 식민지에 보냄으로써 그들 사회 시스템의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다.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혹시 이해 안 가거나 모르는 거 있었으면 질문하세요. 고생했어.